반갑습니다. 이제 설명절이 다가왔어요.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그럼 오늘은 떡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너무나 간단하지만 맛은 깊고 고소함이 더하는 떡국이거든요. 그러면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 떡국떡은 오백 그램이에요. 제가 삼십 분 전에 찬물에다가 좀 제가 담궈 놨습니다. 그럼 냄비를 준비하시고요. 여기에다가 또 이번에도 이 시판용 이 그 사골 곰탕 육수를 활용을 하겠습니다. 이게 오백 그램 일단 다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은 오백 밀리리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떡에 비해서 이 좀 육수가 좀 적을 것 같아서요. 이 시판용 사골 곰탕 육수 오백 그램 하나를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요거를 일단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지금 사골이 끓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떡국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은 떡국떡을 다 넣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렇게 사골국에 떡국떡 넣고 끓이는 거는 다 아시잖아요. 근데 저는 평소에 여기다가 고소함을 더 업시키기 위해서 이 들깨가루 세 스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들깨가루 한 스푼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들깨가루가 총 네 스푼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한번 후루룩 끓을 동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 떡국이 잘 끓고 있어요. 네, 들깨가루는 취향대로 더 넣으셔도 되고 더 넣지 않으셔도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간은 그 시중 사골곰탕 육수에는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간은 하지 않겠습니다. 만약에 싱거우시면 소금으로 조금 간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오 분 정도 좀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떡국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고명으로 음, 계란 지단을 좀 올리겠습니다. 지단은 제가 미리 좀 만들어 놨습니다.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김가루도 이렇게 올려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